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. 고려 충혜왕 시대 32명의 발원으로 조성된 부석사에 봉안된 금동 관세음보살좌상을 맞이하는 고불식에서 함께 하게 돼서 무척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 자리에 함께 해주신 귀하신 분들, 특히 설정 전 방장 스님을 비롯해서 주경 큰 스님, 우리 원우 스님을 비롯한 우리 스님들과 불자님 가족 여러분들 한 분 함께도 반갑고 고마운 인사를 드립니다. 금동 관세음보살 좌상님을 보는 순간 가슴이 울컥해졌습니다. 2013년 우리 서산시청에서 우리 이상돈 위원장님 또 원우 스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함께한 자리에서 환지본처를 향한 간절한 바람을 가지고 발대식을 하셨던 그때가 생생히 기억이 됩니다. 결국 우리 부석사로 돌아오지 못하시고 다시 100일 후에는 일본으로 돌아가셔야 되는 그 안타까운 마음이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만, 아까도 주경 스님이나 원우 스님께서도 말씀이 계셨지만 반드시 환지본처 바로 이곳으로 오실 수 있도록 우리 국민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발원하고 염원하고 모셔오시는 그날까지 노력을 기울여 나가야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 비록 100일 동안이지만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우리 금동 관세음보살좌상을 친경하고 또 부처님의 마음을 가슴에 담고 올곧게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다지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행정적, 재정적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의 자랑스러운 국보급 문화재와 다름없는 금동 관음보살상님, 일본에 가셔서도 대한민국을 염원하고 대한민국의 발전과 성장과 번영을 위해서 부처님께서 늘 아마도 기원해 주시리라 믿습니다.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우리의 자랑스러운 금동 관세음 보살좌상님을 다시 모셔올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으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고불식에 즈음해서 감사의 마음을 전해 올립니다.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 성불하시기 바라고요. 또 환지본처를 위한 이 마음을 오늘 이 자리에서 모아서 전 국민으로 파급될 수 있도록 힘을 모으자라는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